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현대삼호중공업에서 유조선 세척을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. 발주처는 한국의 GS에너지로 알려졌습니다. 수주 선종은 30만 deadweight 톤급의 초대형 원유운반선, 즉 VLCC라고 하죠. 길이가 328m, 폭이 60m, 높이가 29.6m가 되는 초대형 원유운반선이 되겠습니다. 수주 척수는 총 3척을 수주를 했습니다. 수주 금액은 약 2,991억 원에 해당합니다. 납기는 2022년 말부터 인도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특기 사항입니다. 이 선박은 기존 연료 추진 방식, 즉 벙커 CU를 떼는 유조선이 되겠습니다. 황산화물 SOx 저감 장치인 scrubber가 탑재가 되는 선박입니다. GS에너지는 신조 건조 후에 HMM에서 10년 장기 용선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. 따라서 GS에너지도 용선처가 있기 때문에 무리 없이 돈 걱정 없이 현대삼호중공업에 이렇게 발주를 해서 건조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. 현대삼호중공업은 이 선박을 건조하는 데 있어서 근로자들이 아무 사고 없이 안전하게 또 적기에 GS에너지사의 인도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고맙습니다.